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일 수요일 세 번째 주 수업이에요. 제이 스치는 바람에 제이 그대 모습 보이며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네. 제이 지난밤 꿈속에 제이 만났던 모습이 내 가슴 속 깊이 여울도 남아있네. 제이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제이 나의 사랑이 아직도 변함없는데 제이 난 너를 못 잊어. 제이 난 너를 사랑해. 제이 우리가 걸었던 제이 추억의 그 길을 난 이 밤도 쓸쓸히 쓸쓸히 걷고 있네. 날씨가 이제 많이 차가워졌어요. 단풍 소식도 들리고 하지요. 예, 이선희 씨의 죄에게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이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제이 나의 사랑은 아직도 변함없는데 제이 난 너를 못 잊어. 제이 난 너를 사랑해. 제이 우리가 걸었던 제이 추억의 그 길을 난 이 밤도 쓸쓸히 쓸쓸히 걷고 있네. 쓸쓸히 걷고 있네. 죄라고 표현을 했어요. 죄면 성씨가 정씨? 그래. 정수, 장씨, 정씨, 장씨. 그 다음에 또 이름으로만 정숙이, 뭐 이런 등등으로 나가겠죠. 아주 오래된 노래지만 이 계절에 한 번쯤 이렇게 부르면 굉장히 운치 있고 좋은 노래인 것 같아서 어, 첫 곡으로 선곡을 해봤습니다. 이번에는요, 아주 아주 정말 오래된 노래인데 어디쯤 가고 있을까라는 노래가 있어요. 우리 전영 씨의 노래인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은 그 소실적에 젊으셨을 때 이 노래가 나왔으니까 기억하실 분들이 많이 있을까 한번 들어보세요. 꽃잎은 바람결에 떨어져 강물을 따라 흘러가는데 떠나간 그 사람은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까? 그렇게 쉽사리 떠날 줄은 떠날 줄 몰랐는데 한마디 말없이 말도 없이 보내긴 싫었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어디쯤 가고 있을까?
우리 인생을 노래했어요. 그렇게 쉽사리 떠날 줄을 떠날 줄 몰랐는데 한마디 말없이 말도 없이 보내기 싫었는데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어디쯤 가고 있을까? 다시 한번. 어디쯤 가고 있을까? 네, 그래요. 그 어디쯤 가고 있을까? 그 시절에 그 친구들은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까? 어디서 어떻게 잘 살고 있을까? 이미 세상을 떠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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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같은 공간에 살고 있, 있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 옛날에 어, 그 이별은 말이에요. 그렇게 뭐, 아, 그래 이제 우리 헤어지자. 이제 우리 그만 만나. 어, 잘 가. 이러면서 어, 그렇게 이별을 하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죠. 그냥 갑자기 원치 않은 이별. 또 어, 친구 간에 잘 지내다가 뭔가 또 오해로 어, 또 그냥 어, 이렇게 안 만나지고 이러는 음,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나이가 몇 개입니까? 이제는요, 어, 살아갈 날이 살아온 날보다는 그렇게 이제 길지가 않으니까 웬만한 거는 다 그냥 덮어두면서 아쉬워하고 그리워하면서 잘 보듬고 어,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잘 하루하루 소중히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어제 그 티비에서 가요무대 보신 분들 계시나요? 거기에서 저도 아주 간만에, 오래간만에 윤신혜 씨를 보았습니다. 아, 윤신혜 씨가 아, 제가 우리 수업에서 가르쳐드렸던 노래가 있어요. 인생이란 노래를 아, 부르더군요. 우리 어, 언니 오빠들 혹시 보셨으면 많이 따라서 부르셨을 텐데 오늘 그 노래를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란 갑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지친 세상의 사람들 보며 욕심을 버리고 말았네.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또 다른 희망이 있으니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내 인생이라 내 젊어서는 아이들 키우고 어, 돈 벌어서 잘 살아야 되니까 열심히 살았지만 어, 지금은요 이제 그런 거 다 이제 초월하고 지나서 정말 건강하고 주위에 좋은 친구들하고 잘 사는 게 제일 잘 사는 인생이다. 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어, 노래 많이 하시고 즐거운 날 지내세요. 안녕히 계세요.